믿는 자의 생명은 수명과 운명이 아니라 사명이 결정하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리더이고 사명자입니다. 다른 사람의 사명에 대해서는 조력자일지 모르지만 각자의 사명에 대해서는 모두가 리더인 것이죠. 결국 우리의 삶은 누군가의 사명을 돕는 조력자의 모습과 나의 사명을 감당하는 리더의 모습이 혼재된 삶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둘을 구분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판단이 아니라 매사에 감사하고 매사에 순종하는, 매사에 이것은 나의 사명이다라고 생각하는 자세로 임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모든 것이 나의 사명이다. 나는 주인된 자세로 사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훌륭한 사명자의 자질이 뭐가 있을까요? 저는 훌륭한 리더이자 사명자의 자질을요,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에서 좀 찾으려고 합니다. 나 요한은 너희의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계시록의 저자가 사도 요한이든 뭐 장로 요한이든 논쟁을 떠나서 중요한 건 이 계시록을 쓴 저자는요, 어쨌든 굉장한 리더적 위치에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교회에서는 목회자, 지금으로 치면 굉장히 큰 영향력 있는 목회자였던 것이죠. 하지만 목사든 성도든 뭐 누구든 간에 하나님의 사명자로 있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형제, 계급이기에 앞서서 이 예배자로 산 사람들은요, 저 계시록의 고백처럼 형제로 대하는 것입니다. 누가 먼저 섬겨도 이상할 것 없는 형제의식. 교회에 직분을 두는 건 여러분 바람직하지만 계급을 두는 건 아주 옳지 않습니다. 오히려 계급이라고 치자면 연약한 자들을 우선적으로 섬기는 하나님 나라의 질서 정도를 두는 것이지 교회 내에 어떤 벽 같은 계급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아울러 사명자의 이런 자질은요, 요한계시록에 나온 저 고백처럼 환난과 참음에 동참하는 자여야 하는 것입니다. 고난과 어려움에 동참할 수 있는 자야말로 진정한 리더의 사명, 자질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갖고서요, 내가 믿음이 더 크다고 해서 그 믿음으로 남들 머리 위에 서가지고 의시되는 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강건한 만큼 주의 일에 앞장서고 내가 강건한 만큼 그 안에 연약한 자들을 품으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도 참으로 괜찮은 사명자, 동역자가 있습니다. 물론 바울은 들어가고요. 거기에 아리스다고라고 하는 믿음의 동역자가 나와 있습니다. 이 아리스다고라고 하는 분은 말씀으로 추측해보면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도 때 아마 예수님을 믿게 된 분인 거로 보입니다. 근데 특이한 게요, 이분에 대한 기록은 죄다 고난에 동참한 기록이에요. 에베소에서 이 아데미 우상 이 사건 때도 그때 잡혀가지고 고난을 같이 겪었고, 골로새서나 빌레몬서에 봐도요, 바울하고 같이 감옥에 갇혀 있었던 신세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야말로 진짜 함께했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에 바울이 항상 있었죠. 근데 이 바울의 고난에 있는 곳에 아리스다고가 항상 있었다라고 봐도 맞습니다. 결국 아리스다고는 항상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에 환난과 참음의 자리에 있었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아까 그 계시록의 말씀과 딱 맞아떨어지는 사람이었던 것이죠. 이런 분들 참 존경스럽죠. 근데 지금 상황을 보면 지금도 또 힘든 상황이에요. 바울이 일단 일 절에 보니까 이달리아, 그러니까 이탈리아 로마로 가게 돼 있었습니다. 바울은 유대인이었지만 로마 시민권자였죠. 당시 유대인들이 계속 바울을 고소하고 막 이러니까 로마에서도 사람을 파견해가지고 바울을 재판하고 막 이랬어요. 근데 특별한 죄가 나오질 않습니다. 근데 바울이 이제 그 재판을 내가 직접 상소해가지고 내가 로마 황제에게 가서 받겠다, 이런 결정을 탁 내린 거죠. 그러다 보니까 바울은 무조건 로마로 가게 되는 상태가 됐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바울의 마음속에요, 오랜 시간 로마에 가서 내가 선교를 하겠다, 또 로마를 넘어 스페인까지 가서 선교를 하겠다, 이런 마음들이 바울에게는 항상 있었어요. 근데 바울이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할 때 내가 정말 죄수가 돼가지고 재판받으러 가는 이런 모양새를 생각했을까요? 아닐 겁니다. 물론 아, 어려움은 있겠다 이런 생각 했겠지만 이렇게 죄수로, 죄수로 잡혀가지고 재판받으러 가는 생각은 안 했을 겁니다. 근데 결국 그 모양새로 가게 됐죠. 하나님의 일이라는 게요, 내가 생각한 대로 되는 건 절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사명자로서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내가 원하고 내가 계획한 게 아니랄지라도 하나님이 이끄신다면 내가 그 모양대로 순종하고 가리라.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바울이 이제 재판을 받으러 죄수가 돼가지고 이 가이사랴에서 로마로 가게 되어 있는데요. 제가 이거를 조금 우리나라 지도에 빗대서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우리나라 지도를 약간 왼쪽으로 살짝 튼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게 위치상으로 보면요, 지금 출발하는 이 가이사랴를 부산으로 생각하시면 좀 맞습니다. 그리고 부산에서 쭉 인천까지 가는 거예요. 로마가 인천이라 보시면 맞아요. 자, 이제 부산에서 출발합니다. 가는데 우리 삼 절 보면 시돈이라고 나와 있죠. 이 시돈은 울산 정도 보시면 돼요. 구브로 해안을 의지해서 쭉 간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우리로 치면은 부산에서 경부고속도로 타고 이렇게 쫙 가는 게 아니라 해안도로 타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시돈이라는 울산 정도 위치에 시돈을 거쳐서 해안도로 타고 뭐 포항을 거쳐서 대구쯤 도착을 한 거예요. 이 무라라는 곳이 나오죠. 여기는 대구 정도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거기서 이탈리아로 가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갈아타게 되는데, 이 갈아탄 배가 뒤쪽에 이제 삼십칠 절 그리고 삼십팔 절을 근거로 좀 생각을 해보면 아마 곡식을 운반하는 좀 큰 배였던 것 같아요. 사람도 이백칠십육 명 정도 타고 있다고 기록되어 있죠. 또 거기에 밀도 많이 실려 있었던 것 같아요. 특히 알렉산드리아라는 지역이 이집트에 있는 곳인데, 이 알렉산드리아, 이 이집트 쪽이 로마의 약간 곡물 창고 같은 역할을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조금 이제 식량 같은 걸 운반하는 상선 이런 거로 보면 좀 맞을 것 같아요. 또 그리고 항해를 하죠. 근데 항해를 하는데 생각보다 난관이 굉장히 많았던 거예요. 배가 크더라도 폭풍이 크게 치면 뭐 거기에 장사가 있겠습니까? 간신히 크레테 섬의 미항이라는 곳에 도착을 합니다. 여기가 우리나라로 치면요, 상주 보은 정도 생각하시면 맞아요. 근데 미항까지 와서 보니까 배나 날씨나 이탈리아로 바로 가는 게 누가 봐도 너무 어려운 상황인 거예요. 학자들의 추측에 의하면 저 때가 한 시월 정도. 그러니까 계속 가다가는 시월, 십일월 이때 항해를 하게 되는데 이때가 저쪽이 굉장히 항해하기 위험한 날씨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바울은 자기 경험이 있으니까 지금 머문 미항이란 곳에서 좀 겨울을 나야 된다, 상황을 봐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건데 다른 사람들은 여기 미항이 겨울을 나기 좀 안 좋은 곳인 거예요. 그래서 베닉스라고 하는 겨울을 나기 좋은 곳까지 일단 좀 가보자, 이렇게 의견을 내는 거죠. 근데 선장이나 선주나 많은 사람들이 바울의 의견 좀 반대하고 겨울을 지내기 좋은 베닉스로 가는 게 여러분 절대 이상한 건 아니에요. 민주주의나 세상의 논리로 보면 이게 더 맞는 얘기예요. 바울이 뭐 선교 많이 해봤다고 하더라도 솔직히 배 타면 선장 말 듣지 않겠어요? 그리고 다수결, 민주주의 사회에서 다수결 따르는 게 맞잖아요. 근데 그 다수결 따른 결과가 어땠죠? 편안한 겨울이 아니라 광풍을 만나는 거였죠. 이 웃긴 게요, 십삼 절 보면 처음엔 순하게 남풍이 붑니다. 그 북서, 북서쪽으로 올라가는 건데 순하게 남풍이 불면 얼마나 좋아요. 연비도 아끼고. 근데 당분간은요, 사람들이 아마 그랬을 거예요. 아우, 바울 말 안 듣고 우리 여기 저쪽으로 옮긴 거, 베닉스로 가는 거 잘했어. 이게 여러분 세력으로 일하면 다 이렇게 됩니다. 다수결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뜻과 말씀이 분명한데 그거 무시하고서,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게 분명히 있는데 그거 무시하고 세력으로 몰아붙이면요, 처음에는 괜찮아 보여요. 순풍이 부는 것 같아요. 왜? 힘이 보이고 세력이 보이니까. 근데 이내 광풍을 만나죠. 하나님이 이끄시는 방향이라는 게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도 보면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주시는 계명은 명확해요. 예배, 믿음, 뭐 이건 당연히 당연한 거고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계명이요, 믿지 않는 자들 막 정죄하고 미워하고 증오하고 욕하고 때리고 이게 아니거든요. 내가 좋아하는 이웃을 넘어서 내가 싫어하는 이웃까지도 이 발을 닦는 이 정도의 섬김으로 섬기고 도와주는 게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이거든요. 용서를 넘는 이 섬김과 사랑, 온유함 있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바람의 방향이에요. 도덕과 윤리를 넘는 사랑이요. 근데 믿는 자들이 이 바람의 방향을 거슬러서 세력으로 증오와 탐심을 품고 대립과 반목을 세우는 방식으로 힘을 키워서 일을 한다? 처음엔 순풍 달듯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사랑과 용서, 온유와 섬김이 없는 하나님의 바람과 반대되는 그거는요, 반드시 광풍 만납니다.
근데 여기서 바울의 태도가 멋져요. 대립하거나 대들지 않죠. 야, 내가 믿음의 눈으로 볼 줄 아는 사람이야. 어, 여기 머물러야 돼. 내 말만 들으면 돼. 내 누군지 알아? 나 하나님 뜻을 아는 사람이야. 이런 말 안 하죠. 바울이 그런 말 안 한 건 여러 의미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저 사람들의 결정이 지금 뭐 하나님 뜻에 반대하려고 저랬나요? 그거 아니잖아요. 자기들 입장에서는 합리적으로 판단한 거예요. 충분히 내릴 수 있는 결정이에요. 온유로 바울은 지금 저들의 의견에 동의한다가 아니라 온유로 일단은 존중해 주는 거예요. 동의가 아니라 존중인 거죠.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뜻대로 될 걸 아니까 일단 저들이 자기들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결정을 했다면 존중해 주는 거예요. 물론 바울의 믿음은 그대로인 거죠. 하나님이 올바로 이끄실 거란 믿음이 있는 상태에서 동의가 아닌 존중을 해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믿음의 소리를 내실 때요, 사람들이 여러분 무시할 수 있습니다. 자기들의 뜻과 합리성을 갖고 여러분보다 뭐 다른 사람들과 세상의 지식에 또 동의할 수 있어요. 근데 그때 필요한 게요, 어우, 왜 내 맘대로 안 돼? 이게 아니라 온유함이라는 거예요. 온유함으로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세요. 제일 안 좋은 게요, 내 맘대로 안 된다고, 세상 사람들 내 말 안 듣는다고 자기 혼자 씩씩대면서 막 하나님의 뜻 그게 아니야! 막 열내는 거. 이런 사람들 나중에 결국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이런 말 대뱉어요. 다 천벌받을 놈이야. 자기가 자기 감정 하나 통제 못해가지고 다른 사람들 정죄하고 증오하고 그 상황을 전도의 기회로 섬길 생각은 안 하고 그냥 그 감정 통제 못해가지고 다른 사람들 입에서 야, 저 예수 믿는 사람들 저 하는 말 봐라. 저 증오하는 말 봐라. 저 욕하는 말 봐라. 편 가르는 말 봐라. 그렇게 만드는 거. 여러분, 우리 구분은 해야 되지 않을까요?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의 가르침을 거부하고 복음을 거부하는 건지 아니면 내가 지금 내 말 안 듣는다고 열뻗쳐가지고 화내는 건지요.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된다고 열뻗쳐가지고 막 정죄하고 이러는 건지 구분은 해야죠. 사람들 다 판단력 있거든요. 온유로 그 상황을 전도와, 전도와 섬김의 기회로 삼으십시오. 솔직히 일상에서요, 여러분, 믿지 않는 상사들, 믿음 없는 권력자들, 그들의 의견을 존중해야 될 경우가 훨씬 많아요. 중요한 거는요, 온유로 따르는 거예요. 온유로 존중해주고 기도하되 믿음 잃지 않는 거, 그게 중요한 거예요. 말씀과 좀 다른 다수결로 진행되는 거는요, 특별한 게 아니라 그 상황이 이제 풍랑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여러분 풍랑 들어갔다고 다 끝났어. 또는 풍랑 들어갔다고 하나님께서 이제 저놈들 다 죽일 기회다. 일어나요? 아니에요. 말씀 보세요. 하나님이 그들 다 살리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계속 구해보세요. 여러분, 풍랑에 들어가더라도요, 세상의 손잡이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손잡이 말씀 딱 붙잡고 있잖아요. 예수 붙들고 있잖아요. 그럼 그 풍랑이 끝날 때 하나님이 여러분이 보이셨던 그 온유를 활용해가지고요, 사람들도 살리시고 그 자리를 선교의 자리로 만드십니다. 그걸로 가야죠. 그 광풍이 유라굴라라는 광풍인데, 이 바울이 만났던 광풍이 이게 북동풍을 그냥 풀어 쓴 거예요. 그리고 그 광풍에 이끌려서 막 그냥 이끌려가지고 몰타란 섬으로 가죠. 여기 위치상으로 보면요, 부산서 출발해서 인천 간다고 그랬잖아요. 한 천안 정도 온 거예요. 아산 천안 정도. 바람이 엄청났나 봐요. 이십 절에 보면 구원에 여망이 없다. 희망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바울이 희망을 선포합니다. 어떻게 선포하죠? 뭐가 근거죠? 바로 전날 밤에 하나님의 천사가 나에게 음성을 들려주었다. 우리로 치면 성경 말씀인 거예요. 이 말씀을 근거로 희망을 선포했다고요. 그리고 열나흘이 지나서 도착한 게 아까 말한 그 몰타라는 거예요. 멜리데. 여러분, 지금 우리가 구원만 생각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으로 이 바람이 불었다는 거. 하나님의 방향대로 결국 바람이 불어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명자리로 간다는 거. 우리, 우리 한 장 넘겨가지고요. 이십팔 장 십사 절 한번 볼까요? 마지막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네, 여러분, 바울이요, 그와 같이 로마로 갔어요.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내가 그린 대로 로마로 간 게 아니라 쭉 읊은 것처럼 내 생각이 무시도 됐고요. 내가 죄수의 신분이 됐고요. 내가 억울하고 고통스러운 상황에 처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 가운데 믿음의 동역자 붙여주시고 온유함으로 상황들을 대하게 하시고 결국에는 말씀을 주셔서 희망을 품고 사람들을 이끌게 하셨다고요. 그렇게 내가 상상하지도 않았던 어려움, 하지만 그 어려움보다 훨씬 더 큰, 훨씬 더 상상 못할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바울은 그렇게 로마에 도착한 겁니다. 내 생각대로 간 게 아니라. 여러분의 삶과 사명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순종하고 살아가고 계신가요? 근데 지금 이 삶이 내 뜻과 다른가요? 내가 생각하는 거랑 다른가요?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넓은 길 가나요? 우리 가는 길은 좁은 길이에요. 사람들이 수천 수백만의 사람들이 박수치고 환호하고 알아주고 같이 막 그런 길이라기보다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좁은 길이라고요. 사람들은 배와 날씨를 의지할 수 있어요. 하지만 바울은 말씀만을 의지해서 희망을 가졌죠. 우리의 인생의 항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게 주신 이 성경 말씀을 마음의 등대로 삼고 나가면 되는 거예요. 말씀이 가득 차야지 삶의 무게가 나를 짓누를 때 나에게 말씀에 관한 것들이 나옵니다. 걱정 가득하잖아요. 삶의 무게가 나를 짓누르면 걱정할 일만 쏟아져요. 말씀이 아니라 걱정으로 살면요, 이거 눌러져가지고 막 걱정 새어나온 거 이거 뒷수습하다 끝난다니까요. 내 계획과 다를지라도 걱정이 아니라 말씀 붙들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보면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요? 바울 엄청 안 죽어요. 몸 약하고 두들겨 맞고 자연재해 맞고 뭐 광풍 불고 난리 이런데 바울 안 죽어요. 교회의 기틀을 닦고 서신서 쓰고 그 사명 다 할 때까지 안 죽는다고요. 믿는 자의 생명은 수명과 운명이 아니라 사명이 결정하는 거예요. 오늘도 많은 분들이 수명과 운명 이런 게 전부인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내게 주신 사명 붙들고 어떻게든 붙들고 사시는 거 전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혹시 그런 과정 속에서 세상줄이 보여가지고 세상줄 붙잡고 세상줄 잡고 싶으시면 그거 놓으세요. 그거 놓으면 떨어져 죽을 것 같죠? 세상줄 놓으면 떨어져 죽을 것 같죠? 폭풍에 휩쓸려가지고 그냥 죽을 것 같죠? 그거 놓으면요, 하나님의 사명줄이 그때 보여요. 하나님의 사명줄이 다 붙들고 있는 거 그때 보인다고요. 광풍이 나를 사명의 자리로 인도하는 거 그때 보인다고요. 세상줄은 내가 힘 없어서 놓치면 떨어져요. 근데 하나님의 사명줄은요, 나를 붙들고 있어가지고 내가 힘 떨어져도 나를 붙들고 나를 지켜준다고요. 우리 그거 믿고 그거 붙잡고 살자고요. 여러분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힘들 수 있어요. 풍랑 만나면 고민될 수 있어요. 하지만 마음속에 그 말씀 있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 붙들고 그것을 나의 희망으로 삼고 살아 걸어갈 때 이십칠 장을 한 장 넘기면 뭐가 나오죠? 아까 말했던 우리가 그렇게 로마에 도착했다. 내 생각과 달랐지만 그렇게 우리가 로마에 도착했다. 그 기록에 숨겨 있잖아요. 여러분의 인생의 페이지가 지금 한 장 넘어갈 때요. 시간의 흐름 속에 넘어갈 때요. 결국 그날이 올 때요. 여러분도 고백하게 될 거예요. 험한 세월이었지만, 이해 안 되고 힘든 삶이었지만 내가 그 사명줄 붙잡고 이 천국문에 도달했노라. 아무리 힘들어도 여러분 말씀 안에서 버티셔야 합니다. 그렇게 내가 하나님 나라에 도달했노라. 이 눈물 나는 고백이요. 힘든 인생 가운데 사명줄 붙잡고 말씀 붙들고 산 여러분의 입에서 반드시 터져나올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입에서 여러분들의 인생의 고백은 언제나 그럴 것입니다. 힘든 인생이었지만, 거친 인생이었지만, 험한 세월이었지만 내가 하나님의 사명줄 붙잡고 말씀 붙들고 여기까지 왔노라. 주님의 나라까지 내가 은혜로서 왔노라. 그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